물놀이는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해주는 여름철 좋은 운동입니다. 뜨거운 여름철이 다가오면 사람들은 바닷가나 강가, 그리고 계곡 등 물이 있는 곳을 찾게 되는데요. 가족과 친구, 그리고 연인끼리 무더위를 피해 즐거운 피서여행을 떠나는 만큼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에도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김근태 원주소방서 구조구급 담당을 만나 여름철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음식물을 절대 입에 물고 수영을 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음주 후 수영은 사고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절대 금하셔야 합니다. 물에 들어가시기 전에는 사전 준비 운동과 가슴에서부터 먼 손이나 팔부터 물에 적신 후 수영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되고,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물놀이에는 어른들이 볼 수 있는 장소에서 물놀이를 할 수 있도록 하시고, 구명조끼 등 안전장비를 꼭 착용시켜 주어야 합니다.
김근태 구조구급 담당은 특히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했을 때는 119에 먼저 신고해야 하며 큰 소리로 주위 사람에게 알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본인이 수영에 자신 있다고 해서 물에 빠진 사람을 바로 구조하기보다는 장대나 튜브, 기타 안전 장비 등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구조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피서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은 즐거운 물놀이에 앞서 안전사고 예방의식이 무엇보다 필요한 때입니다. SJBC 뉴스 전현주입니다.